네, 안녕하세요. 권점골프의 은권이랍니다. 네, 오늘은 연습을 하러 왔는데요. 저 백티를 칠 거고 백티 연습을 해야 돼요. 그래야지 일요일에 영통팀하고 저하고 시합을 해요. 그러기 때문에 잘 치기 위해서는 무조건 연습해야 돼요. 그래서 명예가 걸리 있는 거기 때문에 한번 잘 쳐보겠고요. 코스는 아마 제가 랜덤으로 다섯 번 할 거예요. 할 거고 그 코스로 들어갈 거고, 이제 매우 빠름에 바람 강으로 칠 거고 컨시드는 일 점 오 그렇게 할 거고, 설정은 그렇게 할 거고, 어, 할 거고, 이제 한번 전반, 전반 첫 홀이랑 이제 후반 십, 십 번 홀에서 이제 영상 찍어서 올릴 거예요. 그래서 나머지는 이제 스코어는, 스코어는 또 사진으로 찍어서 올릴 테니까 한번, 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한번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권무환님 환영합니다.
모드를 선택해주세요. 씨씨를 선택해주세요.
랜덤으로 다섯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우, 내장산에 걸렸네. 내장산 들어갈 거고,
씨씨의 환경을 설정해주세요.
매우 빠른 환경으로 설정. 랜덤 포인트 추가. 피니시 랜덤으로 할 거고, 바람 강하게, 굵게, 일반 모드. 다음 백티 교육자 천사백사십오, 연료 사백, 십구 도, 깃대 유지. 자, 백티 시작.
금호타이어가 만든 타이어 전문점 타이어 프로와 골프존이 함께합니다.
그쵸? 다 보이죠? 내장산을
Beyond Masterpiece. Master Bunny Edition.
와.
어, 또 거기요? 금방 갈게. 내가 좋아하는 데인데. 신나는데 이유가 어딨어? 한양 화로면 그냥 좋은 거야. 아, 이 집 맛있네. 고기에 진심인 한양 화로.
New experience. Two Vision N X. Ready.
권무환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오늘도 힘차고 즐거운 라운딩 되세요.
네,
Fairway.
아, 파포가 기네.
권구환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파포가 기네.
양쪽 모두 해저드라 위험합니다.
저는, 저는 백티이기 때문에, 길기 때문에 무조건 쓰리 온 원 퍼트로 갈 거예요.
Ready.
파파이브랑 파쓰리 제외하고는 파포는 무조건 쓰리 온에 원 퍼트. 안전하게 갖다 놓는 거죠. 안전하게. 욕심 부릴, 욕심 부릴 거 없고.
Rough.
권구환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욕심 부리면 그만큼 더블이 나오는 거예요.
Ready. Ready.
욕심 부릴 거 없이. 욕심 부릴 거 없이 하시면 됩니다. 무조건 쓰리 온에 두 펫만 한다는 느낌으로
권구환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우측으로 한 클럽 반 받습니다.
Ready.
친다 생각하고
Concede bogey.
괜찮아요. 네. 자, 이제 첫 홀은 끝났고요. 자, 이제 첫 홀은 끝났고요. 이제 후반 십 분을 가서 또 찍어 영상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로딩 중입니다.
감사합니다.